야, 햇빛은 뜨거운데 바람은 많이 부는 신기한 날입니다. 마린시티 안에 또 왔는데 오늘 보실 집은 이런 주상복합이 아니고 이제 오리지널 아파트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타입의 그런 구조의 그런 집인데 들어가면 좀 심적으로 편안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단지 내부도 돌아다니면서 꼼꼼하게 찍어보고 싶은데 마린시티 있는 집들은 보안이 심해가지고 잘 못 찍게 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지금 두 동 두 동씩 이렇게 뺑 돌아서 원으로 이렇게 들어서 있습니다. 야, 오늘 날씨가 좋아 놓으니까 파도 치는 것까지 다 보이네. 여기 층수가 높은데 희한하네. 자, 이게 거실에서 보는 전망입니다. 전망 좋죠? 저 5, 6도부터 이기대, 광안대교, 광안리 해수욕장 일부까지 어제 봤었던 저기 아이파크랑 전망이 비슷해요. 근데 집은 많이 다릅니다. 트럼프월드 마린은 아파트동과 오피스텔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는 69평의 아파트인데 동도 평수도 선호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구조를 먼저 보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 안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작은 방, 반대쪽이 안방, 안방 안에는 욕실이 하나 더 있고 현관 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게 예전에 지은 건물이다 보니까 포베이 구조는 아니에요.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마주보고 있고 현관 입구 쪽에 공용 욕실 그리고 현관 이렇게 총 방 4개 욕실 2개 구조로 된 아파트입니다. 근데 지나오면서 보시겠지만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구조죠. 현관이 넓게 잘 갖춰져 있어요. 입구에 쭉 들어가 보면 현관 문 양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갖춰져 있고 신 벗고 안으로 들어오면은 좌측에는 여기는 수납이고 여기 우측에 여기는 팬트리입니다. 지금은 이 정도지만 이 안쪽으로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더 깊게 팬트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나중에 거실 쪽이랑 지금 현관 쪽이랑 바닥 재질이 완전 다르죠. 공용 욕실이 먼저 나오는데 욕실이, 오, 야, 욕실 크다. 크네. 정면에 이렇게 세면대랑 그게 거울이 있고 왼쪽으로 변기인데 변기 있는 자리가 이게 많이 넓습니다. 야, 희한하네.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는데 샤워 부스의 폭과 너비가 진짜 넓어요. 이게, 야, 이 희한하다. 이 욕실이 왜 이렇게 크노? 여기 진짜 널찍하게 이렇게 두 명 들어와서 샤워해도 비좁지 않는 그 정도의 넓이입니다. 공용 욕실부터가 크네. 안으로 들어가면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이제 이쪽 방들, 여기랑 저기 안방 앞에 방들은 이제 서향이죠. 전망은 안 나옵니다. 근데 방은 넓어요. 붙박이가 한쪽 벽 가득하게 들어가 있는데 저기 밑에 하단에 보면 또 붙박이가 있잖아요. 원래 저기가 베란다 자리였는데 확장을 하면서 저기를 또 수납을 넣어 놓으셨네요.
거실 쪽이 이제 정남향이다 보니까 여기는 서향이죠. 같은 트럼프월드의 그 오피스텔 동이 보이고 제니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동간 간격이 좀 넓어가지고 세대 간섭 그렇게 없어 보입니다. 근데 야, 방 크기는 되게 크다. 방은 반듯하니 큼직하게 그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반대쪽에 있는 방인데, 자, 이 방은 전망이 탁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전망 가려진 저 부분 있죠. 오른쪽 벽 부분. 저 부분을 철거를 할 수도 있거든요. 저 가벽이거든요. 저걸 탁 트면 시야가 확 트입니다. 어떻게 트일 거냐면 대충 뭐 봤을 때 이렇게 입구에서부터 딱 트인다는 거죠. 지금 여기 문 있는데 베란다 있는 데를 빼고 방만 봐도 너비가 제법 넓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방에는 붙박이가 일반 붙박이가 아니고 그래도 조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붙박이입니다. 자, 이래 보면은 이 집에 수납이 꽤 잘 갖춰져 있다는 생각이 들죠. 방 안에 이 공간이 조금 모아놨다 하더라도 이 모난 부분마다 부분이 또 반듯하잖아요. 충분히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 잘 쓰면 진짜 좋겠다. 근데 여기는 그냥 좋아 보인다. 여기 이거 뭘 해도 되겠는데. 자, 이렇게 전망도 좋고. 이 방 마음에 드네. 이 방 쟁탈전 좀 있겠네, 보니까네. <laughs> 같이 마주보고 있는데, 아니, 방 크기라든지 이런 게 이제 서로 부족하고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전망 때문에 확실히 좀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이제 복도도 넓은데, 복도 중간중간에 이런 부분들은 인테리어로 채우면 이뻐질 수 있는, 집이 이뻐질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런 요소들이. 거실인데, 정말 반듯하니, 이 지금 저기 거실 TV 벽이랑 이 소파 벽 사이가 많이 멉니다. 진짜 널찍하게 그래 돼 있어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와 저기 샤시까지도 먼데 아무튼 거실이 큽니다. 반듯하니. 그리고 어제 보셨던 아이파크랑 비슷한 전망이 나오죠. 거의 같은 전망이라 보시면 돼요. 맑은 날씨에 파도 치니까 파도도 다 보이고 좋습니다. 아래쪽에 요트 떠다니는 거라든지 뭐 광안대교라든지 저 너머에 광안리 해수욕장까지 다 보이네요. 수변공원의 일부도 보이는 그런 전망입니다. 전망이 나쁘지가 않아요. 야경이 진짜 이쁘거든요. 특히 이제 해질 때 참 이쁜 그런 전망을 가진 집입니다. 현관부터 쭉 봐오셨겠지만 뭐 욕실이라든지 작은 방 두 개, 거실 다 넓죠. 공간 공간들이 모두 다 넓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주방인데 주방의 이 식탁 자리만 해도 이 다이닝 자리가 엄청 넓습니다. 와, 이거 뭐 한 20평대 아파트 거실보다 약간 더 넓겠는데.
그리고 이제 싱크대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오른편으로도 이게 옵션으로 된 냉장고와 그 옆에 냉장고 자리, 반대쪽으로는 이제 주방 수납이 들어가 있고, 싱크대는 저 뒤쪽으로 위아래 상하부장이 있고 앞쪽에 이제 아일랜드가 있는 그런 구조인데, 이 정도 구조면 충분히 쓸 수가 있죠. 수납도. 그리고 이쪽에는 보조 주방이겠지, 뭐 세탁실이랑. 그렇네요. 저 안에 세탁기 놓고 쓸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이고. 동선은 단순하지만 이게 주방 수납이 알차게 잘 갖춰져 있는 데다가 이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한쪽 벽으로 뭐 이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장식장, 그런 그릇 같은 거 약간씩 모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뭐 놓는 그 이쁜 수납장 놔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과 주방인 것 같습니다. 다 크다, 다 커, 집이. 그리고 이제 여기도 안방과 작은 방이 마주보고 있는데, 여기 작은 방은 보자. 여기가 조금 인간적이네, 방이. 앞서 본 두 개의 작은 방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이 방도 다른 아파트에 비하면 큰 편입니다. 여기가 좀 인간적이다. 발코니 확정은 안 돼 있고 방향은 서향으로 아까 보신 것과 똑같이 트럼프월드 오피스텔 동이 보이고, 여기는 이제 크기가 이 정도 84 사이즈의 중간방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가 안방인데, 안방은 거실과 같은 전망이 보이고 방향도 같습니다. 남향. 와, 방 되게 크네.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방만 이래. 와, 이 방 크기가 약 40평대, 아니 30평대 아파트 거실 크기. 30평대 아파트 거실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듯하니 넓고 전망도 잘 나온다는 거. 여기가 이제 거실에서보다 화각이 잘리니까 딱 여기는 메인이 저 동백섬이랑 오륙도가, 아니 동백섬이란다. 참 이기대랑 오륙도가 이제 메인이고, 들어오면은 광안대교까지. 좋네요. 그리고 안방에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하나 더 있는데, 왼쪽에는 그냥 수납입니다. 이불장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는 얘는 좀 깊게 돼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어느 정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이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죠. 수납 공간들이 잘 돼 있네. 거실 욕실도 컸으니까 안방도 뭐 크겠죠. 자, 왼쪽으로 거울이랑 세면대, 안쪽으로 변기가 있고, <laughs> 조금 특이하다. 정면에 샤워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거실만큼은 아니지만 여기도 꽤 넓어요.
반듯한 이 정사각형인데 바닥이 넓다는 거. 그리고 반대쪽 옆으로 욕조가 있는데 욕조가 제법 큰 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야, 좀 깊네. 깊고 큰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 욕실이 전반적으로 크다. 그래서 좋네요. 사실 이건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이렇게 조금 연식은 오래됐어도 그때 지어진 반듯한 집 있잖아요. 판상형. 우리가 흔히 이제 아는 그런 구조. 그런 집이 좋긴 좋더라고요. 좀 심적으로 안정이 된다 그래야 되나? 근데 트럼프월드는 그런 구조에다가 전망까지 나오고 이러니까 확실히 집이 마음에 드네요. 특히 또 중요한 게 있죠. 마린에 잘 없는 방 4개짜리 집이라는 거. 요새 방 4개짜리 여기 이 동네에서, 이 동네뿐만 아니고 구하기 힘듭니다. 괜찮네요, 집은.